통화 중 소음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. 주변 소음이 너무 심해 상대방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거나 대화가 끊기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했을 거예요. 특히 지하철이나 카페 같은 시끄러운 곳에서는 더 힘들죠. 다른 사람의 통화 소리가 배경으로 섞이고 나의 목소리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커지기 마련입니다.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수 있는 제품이 바로 레노버 LE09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이 이어폰은 듀얼 마이크와 소음 차단 기술이 접목되어 있어 주변 소음이 많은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목소리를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. 통화 중 소음 차단 효과가 뛰어나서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통화가 원활해지고 상대방도 내 목소리를 선명하게 듣게 됩니다. 게다가 블루투스 6.0 기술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어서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 시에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에서 해방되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. 이 이어폰 덕분에 통화가 더 잘된다라는 평가가 많고 재구매 의사도 높아요. 이런 긍정적인 반응은 제품의 성능에 대한 확신을 주죠. 사용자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이 나고 있는 만큼 저 역시 이 이어폰을 만나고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통화하면서 주변 소음 때문에 힘들어 하셨던 분이라면, 레노보 LE 공구로 바꿔보는 것이 좋습니다. 소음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, 원활한 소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